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사람들이 예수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를, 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친구부터 시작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만져주심을 참 바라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자기 자녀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이렇게 예수님 앞에 밀어 넣으면서 예수님 좀 만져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유명인이나 뭐 정말 존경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참 이렇게 만져주기를 원하고 또, 어, 특별히 뭐 존경하는 뭐 목사님이나 장로님 뭐 그런 분들이 계시면 아이들로 하여금 좀 기도 좀 받기를 원해서 이렇게 성도님들께서 자녀들을 또 목회자나 또 장로님이나 뭐 그런 영적 리더들에게 이렇게 맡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마, 어, 사람들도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아이도 만져주시고 좀 기도해 주시면 참 좋겠다. 이제 그 마음으로 이제 아이들을 이제 예수님께 데려왔죠. 그런데 이 제자들은 어, 그렇게 아기를 또 아이들을 데려오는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을 꾸짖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어? 감히 이렇게 예수님께 데려오는가? 예수님이, 어, 그렇게 한가하게 어린아이나 만져주는 그런 분인 줄 아느냐 하면서 아마 굉장히 사람을 무안주고 책망하면서 그 사람들을 쫓아내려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늘 십육 절에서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지금 이 표현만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냥 부드럽게 말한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문맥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해 볼 때 제자들이 엄청 혼나지 않았을까, 예, 책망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이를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어린아이를, 어, 그렇게 오지 말라고 책망했으니, 어, 얼마나 예수님께, 어, 많이 이렇게 야단을 맞고 그것도 지적을 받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좀 귀한 또 영적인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 자, 어린아이들이, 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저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곧 천국을 의미하고 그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 천국을 소유한다라는 것은 결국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 구원받는다, 천국 간다. 자, 이렇게 구원과 천국을 또 얻고 소유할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이냐? 어린아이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 무슨 마음입니까? 순전한 마음이죠. 예. 정말 어린아이가 정말 순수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바라던 정말 정말 진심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바라보고 또 원하는 게 있으면 정말 전심으로 원하고 또 좋아한다 표현하면은 정말 좋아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어른들은 좋아한다 하면은 한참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렇게 그러는가? 이미 벌써 순수함 잃어버린 거죠. 의도를 딱 따지고 또 다가온다, 그것을 의심한다, 그런 어, 좋아하는 감정, 사랑하는 감정을 순수하게 믿지 못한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순전한 그런 마음과 순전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어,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천국을 의심하는 자에게 어떻게 천국이 주어지겠습니까? 무엇보다 어, 예수님, 어, 예수님을 순전하게 사랑하고 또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지 않는 그 사람에게 어떻게 구원이 있을 수 있느냐. 근데 이거는 그냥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사랑해야 된다, 어린아이를 내게 데려오라라는 그 말씀을 하기, 하시기 위해서 던지시는 그런 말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정말 하나님에 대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그리고 천국에 대한 순전한 믿음과 확신이 있을 때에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말씀이 정말 예수님이 구원에 관한 이야기라면 이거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정말 순전하게 주님을 믿는 경우가 실은 그렇게 없기 때문이죠. 정말 순전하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어, 천국을 소망한다면 어, 우리는 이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주님을 정말 사랑한다면서 좋아한다면서 어, 우리가 예배드리는 일에 등한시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기도도 하지 않고 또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을 행하지 않으면서 살아간다면 이건 사랑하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 여러분, 남녀가 사랑을 하는데 그 남녀의 사랑도 다 알지 않습니까? 어, 정말 진심으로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고 좋아하는지 우리는 단번에 압니다. 예, 그렇게 느끼잖아요. 저 사람이 가식하는구나. 아, 내가 나를 조건적으로 무슨 어떤 조건이나 자기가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나에게 호감을 표해오는 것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단박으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데리고 여러분 결혼할 수 있나요? 예? 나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나의 어떤 물질을 바라보고 어, 나의 어떤 외적인 것만 이렇게 좋아하고 언제든지 그것이 사라지게 되면 나를 떠날 수 있는 그런 상대하고 결혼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겁니다. 예, 결국에는 아, 당신은 못하겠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결혼도 순전한 사랑으로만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렇다고 정말 우리 하나님과 관계가, 그리스도와의 그 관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자체가 그냥 한 번에 그냥 뭐 예수 믿으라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걸로 될까 생각해 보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이 말씀이 확실하다면 순전한 믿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님 나라를 어, 소망하지 않는다면 천국을 가질 수 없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우리가 순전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믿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 어떤 것보다 정말 이 말씀을 정말 중하게 여기고 정말 다시 한번 우리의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진짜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처음부터 진실하게 주님을 사랑한다라는 것 자체가 참 그러면 참 좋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치나요? 호감을 가지고 또 그렇게 서로 좋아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제 사랑에 이르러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오늘 본문에 있는 어린아이들도 예수님께 다가갔을 때 예수님을 보고 처음부터 어, 막 사랑한다, 어, 예수님 존경한다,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께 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예수님께 왔을 때는 어, 이제 어른들이 아이들을 데려왔겠죠. 아이들이 뭘 알겠습니까? 뭐, 아, 저 예수님이다. 어, 예수님 정말 꼭 뵙고 싶었는데 하면서 그렇게 어린아이들이 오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아마 막 저기 말씀 들을 때 예수님 말씀과 상관없이 저쪽에서 놀고 있고 뭐 정말 딴짓하고 있는 아이들을 부모들이 이리 와라 해서 불러서 자, 여기 예수님이야. 어, 우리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인데 한번 찾아가보자 해서 그렇게 다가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 이 아이들도 분명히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처음에는 좀 경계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그 온화한 모습과 그 어떤 태도를 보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의 주변에 서성이면서 다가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가 예수님이 정말 좋으신 분이구나, 그런 어, 친절하신 분이구나, 사랑이 넘치는 분이구나 라는 것들을 본능적으로 느끼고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예수님께 앉아서 예수님 또 끌어안기도 하고 예수님의 옷자락도 잡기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 다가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걸 통해 우리가 무엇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처음부터 주님을 사랑합시다, 주님 처음부터 주님을 헌신합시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에 오신 분이 와서 제가 설교를 해서 이제 대상은 다 이미 벌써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설교할 때에는 좀 믿음이 있다고 전제하고 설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을 사랑합시다. 주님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헌신하고 희생해야 됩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그 설교를 듣는 그 모든 분들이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갖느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하고 설교를 그렇게 처음에 의구심으로 듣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하고, 아, 그런 말이었구나, 아, 이런 뜻이었구나 하면서 더더욱 주님 더 깊이 알아가고 또 믿음에 대한 그 확신이 생기는 것처럼 처음부터 주님 사랑하는 마음은 어, 갖기 쉽지는 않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특별한 하나님 은혜 속에서 정말 강력한 하나님의 그 회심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경우에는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 처음부터 사랑하기보다는 예수님을 좋아하는 단계부터 우리가 시작해보자라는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이제는 막 처음부터 무겁게 사랑해야 된다, 예수님께 헌신해야 된다, 내 자신을 드려야 된다, 그런 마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에 대한 그런 마음이 없거든 예수님에 대해서 호감을 좀 갖고 호기심을 갖고 예수님께 다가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수님의 친구처럼 우리의 주님이시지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마지막 예수님의 모습은 왕이요, 우리의 또 심판주요, 또 구세주요, 정말 엄위로우신 그 하나님으로 예수님이 결국에는 그 앞에 서게 계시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너무 그런 예수님이 부담스럽다면 정말 친근하신, 또 친구가 맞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또 예수님도 내가 세리의 죄인의 친구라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순간, 친구처럼 정말 나의 어드바이저처럼 어, 나와 함께하는 뒤에 있는 든든한 그 아버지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편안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예수님과 관계를 맺어나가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이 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시대 사람들이 너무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다시 예수님에 대해서 마음을 갖고 호감을 갖고 나가야 됩니다. 예. 지금 세상에 막 정신을 쏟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와서 예수님 사랑하십시오, 예수님께 헌신하십시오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향한 관심부터 가져야 된다. 다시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혹시 예수님과의 그 관계가 다시 소원하게 되었다면 다시 예수님께 대하여 다시 돌아오는 친구처럼 다시 친구부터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예 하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느 날, 아, 감 떨어지듯이 은혜 주시겠지, 어, 어느 날, 아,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시겠지, 이런 마음으로 다가가지 말고 우리가 먼저 다가가서 주님과 관계를 맺고 친구처럼 어, 주님, 어, 나와 함께 해주세요. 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어, 주님 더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주님과 교제하면서 나아갈 때 그런 관계 속에서 주님과 더 깊은 사랑의 관계가 맺어지게 되고 다시 결국에는 어린아이 같이 순전한 그런 믿음을 다시 회복하는 그런 복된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을 회복해야 실은 우리가 주님을 다시 부끄럽지 않게 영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의심하고 주님에 대해서 우리 정말 우리 어른들의 모습과 같이 사람들이 호감을 표시해도 무슨 꿍꿍이 속이 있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본다면 참 그 관계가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혹시 그런 관계 가운데 나아가겠다면 다시 돌아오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처음부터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어린아이 같이 예수님을 그렇게 예수님 주변에 서성이면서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시도들을 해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할 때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예수님과 그 깊은 사랑의 관계가 열리는 복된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갖지 않으면, 어린아이 같은 순전한 믿음을 갖지 아니하면 천국을 소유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을 순전하게 믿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전심으로 사랑하고 그를 나의 구주로 믿고 있는가? 라고 스스로 한번 질문해 볼 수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그렇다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이 주님께 진실하지 못하다면, 그리고 순전하지 못하다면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을 향한 순전한 마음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또 믿음이 연약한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믿음에 대해 의심하고 또 주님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다가가셔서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더 그들이 주님을 신뢰하여서 더 깊은 사랑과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날 너희에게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참 믿음 갖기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참 믿음, 순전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순전한 믿음을 기대하옵고 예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